딸기. 어? 어? 뭐지? 내 사랑 딸기 최고야. 여기서 장파 광자. 아! 미친 딸기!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딸기야, 딸기 혼자서 아니 장파 광질 장파 거대화? 뭐지? 아이 오히려 부담스러워. 아이 왜 이렇게 너 엄마 아빠 지갑 손댔니? 어디서 사들고 온 거지 이거를? 너무 부담스러운데? 아니 크림빵 사오랬더니 스초생을 사왔어. 부담스럽잖아. 누적 없이도 랭킹에 있는 사람 있긴 하던데 그래도 누적이 있는 쪽이 훨씬 많지 않나? 웬만하면 다 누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없는 사람도 있지만 웬만하면 다 있던 것 같은데? 6주자부터 랭킹 누적 싸움. 잠깐만! 딸기 끊을까? 나 이거 달리지 말까? 어차피 점수는 뒤에서 다 내는 건데 얘 그냥 바로 끊을까? 딸기가 서운해한다고요? 어쩌라고요? 고맙다 딸기야. 너 다리 아플까봐 들어가서 쉬어. 할 만큼 했어. 야 연락할게. 야 카톡 할게. 다음에 보자. 아! 그거 안 했다. 아이 덮어쓰기 안 했다. 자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잘 나와야 돼. 이제 광질 거대화 둘 다 있으니까 광질 거대화 시너지 맞춰서 나오면 아 까비. 아 좀 많이 별로네. 이건 좀 아쉽고요. Reroll. 이거 먹어야겠다. 이건 먹어야겠다. 아이템 지속시간 60% 달달하고요. 이거는 지금 필요하죠. 거대화 광질 지속시간 늘려주고 들어가자. 소다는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달릴까 달리자. 소다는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달리지 말까? 아니야. 말까? 아니 스킵할까? 장파광질 때문에 너무 빨라. 스킵해. 아니 장파광질 때문에 너무 빨리 가. 과감하게 스킵하겠습니다. 스킵해 스킵해. 어? 이거 괜찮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것도 있으면 좋거든요. Reroll. 이제는 웬만하면 스킵 안하는 방향으로. 중간 제발. 현상수배! 아! 아 근데 현상수배를 빼면서까지 이거 오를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저 천사는 뭐 집죠 이러면? 6주자부터 코인 누적 할까? Reroll 한다. 이거 현상수배. 아 스킵인데 이러면? 일단 코인 샤워. 아 쏘다 달릴걸. 아씨.
꺼져. 자, 이거 사실상 3주자 다 스킵한 거 아니야? 자, 이제는 스킵 안 해요. 젤리코 2개 코인. 근데 괜찮은데? 젤리코는 괜찮은데? 젤리코 2개 괜찮은데? 거대화에 또 장파 100만 점 붙어있지 않니? 거대화 장파 100만 점. 그리고 이제 장파 거대화 광질 뽑아주는 역할도 하고. 자, 4주자는 어? 자력 있어야 되는데. 아, 너 왜 벌써 나오니? 아, 근데 2단 자력은 진지하게 필요한데. 이거 그냥 할까? 아니 근데 reroll 안 하고 여기서 고르라니까 존나 아쉬운데. 그냥 할까 근데? 커피캔디 근데 거리도 짧지 않나? 아니 집자. 아니 진지하게 근데 자력은 <laughs> 있어야 돼. 진지하게 집자. 아, reroll 3번이라 좀 아쉽네. 아, 왜? 뭔가 왜, 아유, 뭔가 왜 조지고 있는 것 같지? 아니야, 아니야. 잘하고 있어. 넌 최고야. 확신을 가져. 넌 최고야. 왜 광질 안 나오지? 나 지금 스킵하고 보니까 살짝 쫄려서 광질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아, 무거움 까비. 잊어버려. 아! 욕하지마. 장파 광질 있을 때는 이런 그림 나올 수 있어. 욕하지마. 절대 욕하지마. 침착하라고요? 난 지금 어느 때보다 침착해. 아주 평온하다고. 덜덜덜덜덜덜. 어? 막변 하나? 막변 두 가정. 떠떠더 떠떠떠떠 떠떠떠. 아, 모험 까비. 양탄자를 밟어 이거를. 아니. 뭐야, 30등은 뭔데? 왜 내 뒤에 왜 사람이 있지? 내가 전격 꼴찌인 줄 알았는데 왜. 너 뭐 골랐니? 미래가 보이는데? 와, 이게 진짜 미스테리다. 근데 이거 너무 궁금하다. 왜 미래가 보이는 것이지? 데브의 의도가 뭘까요? 나 너무 궁금해. 도대체 미래가 보이는 건 이건 뭘 의미하는 거야? 왜 몇 명만 미래가 보이지? 아, 망했다. 뭐 나쁘지 않을지도. Reroll 코인이 그냥 무조건 좋지 않나? 연금이 하기, reroll 2번 하고 사망하기. 아, 용사 확률 올리기? 맞아, 레어도 빼는 거 중요하긴 해. 버터 프레첼 의미심장하네요. 뭐야, 버터 프레첼 있었어? 그럼 그냥 얘기하지 마. 재수없으니까. 버터 프레첼은 근데 원래부터도 쿠능이 재수없는 쿠능인데 버터 프레첼 쿠능이 은근 한눈 살짝 팔면은 놓치는 쿠능, 그런 부류의 쿠능이 있어. 버터 프레첼, 민트 웨이퍼 살짝 한눈 팔았다 하면은 조져버리는 쿠능. 생토는 한눈을 안 팔아도 조지는데? 아, 자력 있으면 좋겠다. 자력이 아쉬운 순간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끼우! 천사.
코인 누적하기. 아니면 파편도 괜찮을 수도. 자력 정가는 좀 에반 것 같고, 자력은 또 운 좋으면 거대 하나 광질해서 먹을 수도 있으니까 파편도 괜찮을 것 같은데. 파편 집어놓고 나중에 광질이나 거대화해서 코인 생성 나오면은. 근데 지금 하도 먹은 게 없네. 굴들 민심은 코인 누적이긴 해. 파편 골랐는데 망하면은 욕 제일 많이 먹을 것 같아. 코인 누적은 골라도 망해도 욕 덜 먹을 것 같고, 코인 누적 하겠습니다. 어? 거대화 생성. 파편 할 걸 그랬나? 아니지. 자, 이걸로 코인 누적을 더 많이 할 수 있게 됐으니까 괜찮네요. 나 이번 판 보호막 있었나? 없네. 보호막 좀 많이 생겼는데 이거 보호막 나오면 좋겠는데요. 젤리콘 3개지 이러면. 어? 이거 필요 없다. 아이, 이건 필요 없잖아 솔직히. 잠깐만 좀 불안한데. 나 필살 썼었나? 씨. 필살 있네 어차피. 자, 경운기 락스타. 락스타가 더 멀리 가나? 락스타 할까? 락 하겠습니다. 뚜두 뚜루두루 뚜두 뚜루두루. 오탑에 락스타 아직 쓰나? 오탑 초기 캐릭터들 다 너무 퇴물이야. 다크초코 이런 애들, 레몬제스트, 다크초코 이런 애들, 얘들은 버프로 안돼. rework 해야 돼. 스킬이 졸라 노답이야. 알사탕? 알사탕은 국밥이지. 알사탕은 든든함. 요즘 천사로 레이드 돌리는데 신고하세요. 천사 보이면 신고하세요. 흐아! 6억? 나 이때까지 감빵 다 넣었지. 레전더리 버프. 여기서 뭐가 나와야 될까? 파편? 내가 방금 아쉽게 걸렀던 파편? <gasps> 미친! 미친 미친 미친! 말하면 모두 이루어진다. 파편 등장. Reroll. 어? 의적을 의적의적 할만한데? 의적을 의적의적. 지금 가지고 있는 구성이 괜찮단 말이죠. 의적이 또 템빠를 잘 받기 때문에 잘 어울려. 아, 이거 보호막 하나만 있으면 또 확 세지는데. 보호막이 좀 많이 아쉬운데? 보호막 2소, 보호막 점수 12,000에 그렇게 많진 않네. 이게 이제 보물 보호막 써도 되지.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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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코인 얼마나 쌓였는지 보고 올걸. 하지만 난 아직 운이 없어. 왜? 자력을 안 줬거든. 자력 가져와. 아, 운 없어. 아, 나만 운 없어. 자력 가져와. 슝. 이번에 코인 좀 쌓이겠다. 와우. 이번에 코인 좀 쌓이겠다. 맛있네. 코인 샤워, 광질, 거대화, 7조 가자. 와! 와! 역시 의적. 역시 의적을 의적. 결국 스킵 한 개 잘 된 것 같은데? 이 뒤에 친구들 힘 받겠는데? 우와, 미친. 우와! 와, 너무 맛있어요. 와우. 와우. 바람이 매드 무비. 또 장파 둘째 가면 서러운 장파펫. 변신. 물약. 이번에 광질 못 겹쳤다. 안돼. 나만 운 없어. 아, 변신 한 번 더는 좀 아쉽네. 32억. 어디 보자. 54,000점. 잘 쌓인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최고의 보상을 준비했지. 코인 자력! 괜찮구요. 아, 보호막은 없고. 생질? 뱀파? 근데 장애물 파괴를 해야 돼가지고 나 젤리코가 이번에 젤리코 3개가 이번 판이었나? 어, 있네. 뱀파하면 되겠는데? 어차피 젤리코 많아가지고 뱀파하면 되겠는데? 아, 뭐 현상수배요? 어? 지금 아니 근데 90주자에 해야 제일 좋은데 감옥 문 따주는 거는 다음 주자 아니에요? 이번 주자 아니지 않아? 근데 할까? 이 새끼 이게 또 걸으면 안 나오긴 해. 괜히 걸으면 그냥 할까? 아, 근데 이번에 얘 하면 너무 멀리 가겠다. 좀 멀리 가버릴 것 같긴 한데. 아, 얘 진짜 얘 걸러서 체감상 4번 중에 3번은 다시 안 나와요. 레어라서 당연히 나올 거라 생각하고 보내주면 안 나와. 특히 코대 존나 높음. 이럴 거면 그냥 승강전에서 니가 레전더리로 올라가라. 레전더리 좀 해봐라도 에픽은 올라가야지. 솔직히 니가 레어에 있는 거 이거 내려치기야. 약한 척 코스프레 하는 거야. 와, 와. 아, 감옥 문 따고 법 한 번 더 본 다음에 쓰면 더 좋았겠지만 괜찮습니다. 아직 레몬 증기장어 남았고요. 뱀파이어도 할 수 있고요. 선택지가 꽤 남아있기 때문에 오히려 용사를 빼서 뱀파이어 각보기.
아, 근데 점수는 뭐 기대만큼 막 쩔진 않네요. 너무 일찍 해서 그런가? 와, 와. 아, 미친. 광질 잘 나온다. 나이스. 이 맵이 제일 제일 핵심 맵 아닌가? 여기가 코인 제일 잘 나오고 싶은데. 과연 설마 여기 돌파하나? 그 정도는 아니지? 이거 다음 주자한테 돌려줄 듯? 다음 주자한테 밀어줄 듯? 코인 자력이 있어서 코인 절대 안 놓치고요. 따따! 부활. 진짜 죽어! 44억. 코인 한번 볼까요? 누적 얼마나 쌓였을지. 일단 점수는 거의 뭐 1등 점수고요. 12만 점. 아, 근데 이게 랭킹 근처라도 가려면은 이게 확확 더 쌓여야 되는데 구주자에 얼마나 쌓일라나? 12만 점. 보통 다른 시즌에서 한 10만 점 정도 쌓이면은 잘 쌓인 거지 않나? 자, 감옥을 열겠습니다. 짜잔. 어? 오히려 좋아. 어차피 이게 남아있는 선택지들 중에서 이 정도면 뭐 무검 코인 하나 있으니까 나쁘지 않을지도. 아! 젤리코 3젤리코도 있다. 괜찮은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훌륭한데? 괜찮은데요? 잘 나왔는데요? 와, 곰젤리네요. 별로 필요가 없는데요. 쿠키도 쓰레기라 어차피 못 찍고요. 불정? 바공 굳이. 뱀파. 경운기를 내가 왜 해? 최후의 레몬 전기장어. 자, 정전하기, 필살 뽑고 사망하기. 타쿠 레전더리 정전하기, 필살 뽑고 사망하기. 아, 와와와와와와, 어떡하지? 필살하면은 진짜 사망할 것 같은데. 정전이 근데 활약할 수 있나? 정전 그 정도인가? 정전. 가까이 오지 말라는데? 귀여워. 정전은 이 쫀냥이 같은 표정이 카와이하긴 해. 와. 아, 와우. 점수 잘 올라가고요. 벌써 점수 잘 올라가고요. 근데 이건 맵발이라서 맵 넘어가면은 이 맛 다시 보기 힘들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잘 나왔고요. 왜 광질이 안 나와 근데? 아우. 자, 오히려 광질 안 나와서 혹시라도 체력 손해볼 수 있는 가능성을 줄였고요. 손해볼 일 없었을 것 같긴 한데 긍정적으로 생각할게요.
자, 이거 아래로 붙어. 레일 타서 이동속도 미세하게 이득 보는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거 말고 아래에 붙어서 장애물 깨고. 정전은 왜 효과 광질 시너지 같은 거 없나? 뭔가 시원하게 안 달리니까 좀 아쉽네. Wow wow wow. 아, 자력 좀만 더 컸으면. 슈자 하나만 있으면 딱인데. 광질 좋다 좋다. 아, 이거 위로 젤리코가 부순다고 생각하고 그냥 위로 올라가는 것도 괜찮나? 놓칠 것 같은데 그러면. 오! 맛있고요. 아, 아래 있는 게 낫겠다. 젤리코가 다 못 부순다. 쓱. 아, 이거 보탐 좀 아쉬운데. 아, 보탐 못 가겠지? 아, 보탐 좀 아쉽다. 65억. 요 10주자 이러면은, 아, 이게 앞에 스킵 맞네. 스킵이 맞다 진짜. 스킵 잘 했다. 짠. 20만 점. 20만 점까지 쌓았으면은 잘 쌓인 것 같아 지금. 자, 여기서 지금 쿠키가 안 나와버리면은 진짜 진짜 맥 빠지거든요. 레몬 레몬은 장파 파괴신이라서 뱀파라도 근데 그냥 뱀파 할까? 생질이 있거든요. 장애물 파괴는 젤리코로 하고요. 그래도 젤리코 3개면은 뱀파 하겠습니다. 그냥 뱀파 하자. 방패요? 근데 뭐 보탐 있나요? 방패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와! 젤리코 간다. 아, 이거 보탐 있네. 여기 내가 끝까지 안 가서 보탐 있네. 잠깐만. 아, 이발. 왜 보탐이 안 보이냐 근데? 어디에 붙어있는 거야? 뭐 얼마나 위에 있는 거야? 보탐이 안 보여. 이 새끼 어디까지 가 있는 거야? 어! 어! 어씨. 방패 있는데 보탐 못 가면 안 되지. 슈자는 아니지만 꺽꺽 올라간다. 점수 올라간다. 아, 졸라 안 오르네요. 전판보다 더 안 오르는데? 전판에는 졸라 잘 올랐는데. 내 물약. 아, 물약 낭비 뭐야! 아, 이거 광질이 좀 덜 나왔어 했네.
자, 달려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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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 더, 더, 더. 더, 더, 더. 나 초조해. 나 초조해. <laughs> 이만큼 잘 나오기 쉽지 않아. 이게 이런 판 하고 나면 오늘 게임을 더 못해! 씨, 시작하자마자 장파 거대와 장파 광질 먹은 판을 두고 다음에 게임하면 존나 재미없단 말이야, 이거. 이 게임이 너무 역치를 높여놔서 그다음부터 게임하면 재미없어. 여기서 점수 뽑을 대로 뽑아야 돼. 이거 하고 게임 또 하려면 무조건 자고 일어나야 돼. 도파민 떨어지게. 이 상태로 게임을 더 할 수가 없어. 대물약 30억 좋습니다. 뭐 더 없나요? 광질. 야, 이거 씨, 장파 광질, 장파 거대화, 장파 파편까지 이거 미쳤다. 근데 없는 게 없단다? 거기다가 젤리코 왕창 집은 다음에 무지개곰을 변환시킨 다음에 에픽 무지개곰 코인으로 코인 뽑아먹고. 진짜 없는 게 없다. 근데 뱀파는 진짜 좋은 선택 같긴 하다. 오래 달리면서 장파는 젤리코 가니까 괜찮은데? 대물약 또 good. 진짜 처음에 스킵한 것도 진짜 다행이다. 자, 스킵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아, 와우. 와우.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대물약! 물약 존나 많네. 근데 물약 원래 이렇게 많아? 물약 졸라 많네. 아! 사수합니다. 이게 또 방패가 있어가지고 방패로 보호막 효과, 그동안 쓰지 못했던 보호막 시너지도 쓰고 미쳤어요 그냥. 와바바바박. 어씨, 모험 다 놓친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어! 기죽지 마. 그럴 수 있어. 장파광질 있을 때는 흔한 일이야. 그럴 수 있어. 왜 광질 안 나와? 광질! 미친! 소부랑 먹었지? 소부랑 먹은 듯? 여기는 장애물이 없어서 어쩔 수 없고요. 대물약 먹었지? 드디어 지옥. 예티야! 예티야 놀자. 나왔어. 내 친구 예티. 예티 얼굴 보기 힘들구나. 자, 이런 판 아니면 예티 얼굴 보기 힘들어. 지옥이 너무 멀어가지고. 얘 너무 멀리 살아.
와우. 100억! 100억! 100억은 이 참 이게 언제 마지막으로 찍어봤지 한 주자 100억을? 신선한데? 와, 이것도 맛있네. 아, 이게 마지막 변신인가? 힘내! 힘을 내! 따! 발악 못했다, 미친. 아씨, 발악 너무 재다가. 아, 이거 좀 아쉽다. 이거 발악 했어도 근데 막변 못했을 것 같긴 한데. 발악이랑 상관없는데? 이거 뭐야? 아, 이거 보호막 질주야? 뭔 질주인가 했네. 몇 억이야? 282억. 미친. 한 번 더 해볼까? 또 이런 판 없는데. 이거 좀 집중을 해서 한번 해볼까? 아, 잠깐만. 아! 재밌었고요. 예! 우! 나이스! 초고득점. 내 친구 딸기가 가져온 정파광질 장파거대 1주자에 다 먹고 바로 282억으로 우승. 등수 몇 등이야? 25등! 나 25등. 어때 못생긴 구울 여러분? 25등이잖아. 내 위에 24명 말고는 다 고개를 조아리도록 해. 와, 이거 뭐야? 와플 다운, 김례 다운. 야, 이 자식아, 내가 널 다운 시켰어. 이 건방진 응애 쿠키야. 내가 너 좁혔어. 이 스쿼드에 구울 같은 거 들어가 있으니까 게임을 지지. 다음엔 구울 빼고 와라. 와플 다운은 인정. 와플은 여기 없죠? 저는 올라갔습니다. 저는 빼주세요. 닉네임 바꾸세요. 김례 다운 빼주시고요.